어, 요청하신 그 동영, 카드 동영상 만드는 거 한번 좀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는데 일단은 내가 하나는 써놨어요. 우선 이제 그 그래픽 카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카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 제미나이에 와서 제미나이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clears throat> 요 새 창에 가시면 요 도구 보이시죠? 도구. 도구를 클릭하시고 캔버스를 누르세요. 캔버스를 누르시고 자, 제가 음, 뭐를 만들 거냐 해서 제가 일단 그 제미나이에게 질문할 때는 페르소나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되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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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제미나이가 누구의 입장에서 무엇을 만들어줘 할 때, 그래서 제가 오늘 섹션 카드는 음, 신입 컨설턴트를 위한 뭐 교육 자료를 매일 볼 수 있는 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제가 이십오 년 차, 이십오 년 차 중소기업 경영 <clears throat> 전문 컨설턴트로서 신입 컨설턴트를 위한 일일 일개의 컨설팅 강의를 하고 싶어. 일개의 컨설팅 강의를 진행하려고 해. 어, 카드 섹션 형태로 강의 내용을 만들고 싶어. 이건 뭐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 만들고 싶어. 이, 에, 오늘은 에, 경영 전략에 대한 컨설팅, 경영, 경영 전략을 주제로 컨설팅 강의 내용을 여기서 이제 카드를 만들잖아요. 카드를 인, 인포그래픽 디자인으로 만들어 주어. 이렇게 에, 이제 제미나이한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제미나이 삼 점 영 빠른 모드, 사고 모드, 프로 모드가 있는데 빠른 모드는 그냥 일반적인 답변이고 사고 모드랑 프로 모드는 뭐 어느 것을 써야 될지는 결정하는데 장단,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어떤 작업을 하기 전에 이 내용 뭐 내가 어떤 작업을 하고 싶은데 사고 모드가 적합할까? 프로 모드가 적합할까? 하고 제미나이한테 물어보면 제미나이가 답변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것에 맞춰서 쓰시면 되고 저는 예, 프로 모드로 해서 이제 작업을 할게요. 이렇게 질문을 넣고 이제 여기를 제출을 누르면 제미나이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 있죠.
또 좀 생각이 뭐 조금 한 뭐 삼십 초 일 분씩 왔다 갔다 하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어, 요런 형태로 작업을 해서 일단 인포그래픽 코드를 막 제미나이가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자, 화면에 지금 이 내용이 보이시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막 코드가 쭈르륵 나오죠. 음. 제가 이게 이제 한 요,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지- 요 제출 이 프롬프트를 한 번에 이렇게 쭉 정리하셔서 메모장이나 뭐 워드 같은 데 쓰셔서 하는 방법도 있고, 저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던져서 만들어 놓고 보면서 수정을 해요. 그래서 계속 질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정을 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만들어지고 나면 요 생각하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원들이 먼저 만들어지죠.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카드가 하나 만들어졌죠. 경영 전략이란 무엇인가? 신입 컨설턴트를 위한 일일 일강. 이십오 년 차 선배가 들려주는 진짜 전략의 의미 해서 한번 해볼게요. 저도 얘가 만든 거라 내용을 몰라요. 어, 전략은 열심히가 아니다. 뭐 전략은 남들과 다르게 하는 거다. 뭐 용호해설. 그 다음에 전략의 본질은 포기다. 뭐 이런 거. 중소기업을 위한 전략. 그 다음에 뭐 어, senior's insight. 그러니까 시니어는 이십오 년 차. 제가 저가 어, 이제 우리 그 신입 컨설턴트에 하는 조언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걸 카드화 시켜야 되잖아요. 이미지화. 그래서 이걸 한번 질문을 한번 다시 던져볼게요. 음, 각 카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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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게 해줘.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각 카드를 예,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게 해줘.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쳤어요. 이게 될, 되고 안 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그래서 꼭 한번 예, 연습 실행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셔야 아, 이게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미지 저장이 나오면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자, 잠깐만 계세요. 커피 한 잔만 가지고 올게요. 커피 한 잔만. 자, 그러면 이제 막 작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카드 저장 이렇게 떴네요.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카드 저장이라고 떴어요.
자, 저장하면 지금 제 화면에 이게 줌 동영상으로는 화면, 저는 옮겨, 화면이 옮겨져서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서 폴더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래서 자, 이 폴더는 일반적으로 피씨의 다운로드 폴더에 가보시면 있습니다. 다운로드 열고 한번 볼게요. 이게 그림이 잘 다운이 됐나? 이미지가 지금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아, 네, 다운이 됐습니다. 지금 제가 공유 사- 화면이 안 되니까. 자, 다운로드로 자, 다시 요 카드가 보시면 일, 이, 요것도 카드를 저장해 놓을게요. 저장. 삼 번도 카드 저장. 사 번도 카드 저장. 오 번도 카드 저장. 일단, 자, 이미지를 다 저장을 시켜놨어요. 이미지를 다 저장시켜놨고. 자, 여기다가 이제 동영상으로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 나레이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지금 그, 그 경영정보 쇼츠 나레이션을 쓰는 것처럼 그래서 자, 이 카드 섹션을 유튜브 쇼츠 동영상으로 만들고 싶어. 에, 옆에, 에, 옆에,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옆에 나레이션을, 요- 이게 근데 제미나이는 유튜브 쇼츠를 일 분 정도밖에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지금 한 삼 분 되잖아요. 일 분까지만 되니까 쇼츠라고 하지 말고 그냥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고 싶어 할게요. 동영상을 만들고 싶어. 옆에 나레이션을 넣어줘. 이렇게 아니면 조금 자세하게 하면 강의용 음, 나레이션을 넣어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넣어줘 했어요. 자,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내용들을 이 프롬프트에 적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수정하시고 적어보시고 수정하시고 하면서 점점점 실력을 키워가셔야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개판이었어요. 그러다가 막 이, 이런 질문 저런 질문 막 많이 던져보니까 어, 그 질문에 좀 맞게 되고 그리고 보다 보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해서 쭉 나와요. 총 보니까 나레이션에서 총 뭐 나레이션이 옆에 안 나왔나? 아, 이렇게 안 나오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럴 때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바는 뭐였냐면 요 옆에, 요 옆에 나레이션이 나오는 거였는데, 예, 그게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여기에 나레이션 스크립트를 주잖아요. 그렇죠? 나레이션 스크립트를 주잖아요. 그러면 요 나레이션 스크립트를 이제 가져와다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볼게요. 자, 여기 이 상황에서 이제 파워포인트를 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파워포인트를. 자, 새 프리젠테이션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프리젠테이션 만들어서 공유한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 예, 잠깐만요. 공유를. 자, 이제 파워포인트가 됐죠. 여러분들 쇼츠로 만들 거로 가정할게요. 쇼츠로 만들 때는 요 디자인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디자인을 하시면 여기 슬라이드 크기 있죠. 슬라이드 크기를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으로 가시고 요거를 슬라이드 크기를 누른 다음에 십육 대 구, 화면 슬라이드 쇼 십육 대 구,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클릭하시고 확인. 어, 잠깐만요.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아, 십육 대 구, 세로, 세로, 세로로 하셔야 됩니다. 옆, 옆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야 되니까 하고, 확인. 그럼 이렇게 나와요. 그럼 맞춤방향 최대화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예, 우리가 다운받은, 다운받은 이미지를 삽입을 하는 거예요. 그림 삽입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예, 지금 동영상이 공유가 되시겠죠? 일, 이, 삼, 사, 오가 됐어요. 일 번을 삽입. 그럼 크기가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늘어나기도 하는데, 요거를 원래는 카드 만드실 때 십육 대 구 사이, 자, 구 대 십육으로 만들어줘 그러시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여기 잠깐만요. 요건 좀 써드릴게요. <clears throat> 원래 우리 세로가 십육 대 구 사이즈가 이렇게 동영 유튜브에 우리가 자주 보는 쇼츠가 아닌 옆으로 보는 사이즈예요. 그게 화면 사이즈가 십육 대 구인데 제미나이한테 십육 대 구로 만들어 달라 그러면 우리가 쇼츠를 찍는 그 사이즈 디자인이랑 다르거든요. 요 세로 디자인이 나오려면 역으로 하시면 됩니다. 구 대 십육 사이즈로 만들어줘. 뭐를? 이미지를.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아까 우리가 어, 프롬프트에 구 대 십육을 안 넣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적절한 이미지로 그냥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는 여러분들 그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슬라이드 추가하고 이게 컬트 핀과 컬트 N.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는 삭제하고 여기가 새 슬라이드가 컬테인이 맞는데 안 나오네. 다섯 개를 일단 추가하고 다섯 개 이제 슬라이드가 나왔어요. 여기 이제 그 화면 하나씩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삽입을 해서 그림을 집어넣어요. 자, 이 번. 자, 놓고. 자, 여기는 삼 번. 그림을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어떤 여러 가지를 하세요. 뭐 여러분들 동영상 전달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삽입. 또, 음. 근데 이렇게 뭐 네다섯 개까지 쇼츠는 한두 개면 되거든요. 한두 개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요, 요거 설명을 할게요. 이 이미지를 이렇게 선으로 확장하면 이미지가 좀 약간 깨지는 거예요. 깨진다는 게 뭐냐면 요게 지금 가장 보기 좋은데 보시면 여기에서 내가 아래로만 늘렸잖아요. 비율을 그냥 아래로만 늘리면 요 글씨도 같이 늘어나서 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구 대 십육 비율로 만드세요. 아, 그리고 이제 요거를 저장, 일단 저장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바탕화면에 어, 강의 신입 컨설턴트 강의 뭐 이렇게 해놓고 저장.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파워포인트가 저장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구글로 갈게요. 자, 다시 여기서 공유 화면을 바꾸고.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서 이제 요 나레이션들을, 자, 보세요. 이렇게 복사를 하셔가지고, 복사. 파워포인트에 붙여넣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파워포인트로 다시 와서. 요 밑에 슬라이드 내용을 입력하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붙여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일단 붙여놓으세요. 나레이션들만. 자, 제가 나레이션만 붙여놓는 작업을 좀 하고 또 말씀드릴게요. 어, 자, 이게 그래서 옆에 나레이션을 써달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나레이션만 좀 붙여놓겠습니다.
개념 이런 거 첫 번째 주제 이거 빼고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그 내용 그 제미나이가 알려주는 나레이션을 그대로 복사해서 파워포인트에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에, 이렇게 다 보시면 이렇게 오늘의 팁입니다. 이렇게 다 이제 밑에 그 얘기하신 글이 다 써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이, 이 파워포인트에 저장된 내용을 구글 슬라이드로 가져갈 거예요. 구글 슬라이드에서 바로 동영상 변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요, 요 나레이션들을 살짝, 예, 왜냐하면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 성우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읽는 것들을 잘 읽을 수 있도록 좀 조정을 해줘야 돼요. 어떤 거냐면 이런 막 별표 이런 거 들어가면 이상하게 읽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영어를 삭제를 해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운, 운영 효율성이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같이 읽어버려요. Operational Effectiveness 뭐 이렇게. 발음도 안 좋은데 에이아이들이. 그럼 이것도 삭제해버려. 한글로만 읽는 게 더 좋잖아요. 이렇게 지우시고 나레이션을 짝- 약간의 수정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trade off도 예를 들면 trade off라고 돼 있는데 또 영어도 있으니까 trade off, trade off 이렇게 그 에이아이 성우가 읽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지워버리시고 여기에 뭐 강조하는 별표 이런 것도 지우시고 자, 여기도 보시면 자원 배분, 자원 배분도 어, 지우시고 자, 영어 지우고 자, 여기도 어, 강조 부분은 지우고 자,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여기 저는 이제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쓰니까 자동 저장이 돼 있어요. 다 저장이 됐어요. 그럼 요거를 이제 에, 종료하시고, 종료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공유는 이제 구글로 공유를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다시 뭘 갈 거냐면 구글 화면으로 갑니다. 구글 처음, 크롬 구글 처음 화면으로 가셔서 여러분들 이 지금 화면을 가렸을 텐데 옆에 그 저기 별 저기 점점점 아홉 개짜리 있잖아요. 구글 랩 있는 거. 거기 들어가셔서 드라이브를 키세요. 드라이브. 자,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왔습니다. 자, 자, 유튜브 쇼츠 이미지, 공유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저는 쇼츠 이미지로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잠깐만요. 음, 어, 공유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프라, 신규를 누르세요. 신규, 신규를 누르고 파일 업로드. 자, 다시 신규 파일 업로드. 자, 아까 우리가 바탕화면에 신입 컨설턴트 강의라고 있잖아요. 파워포인트 이거를 누르시고 열기. 그러시면 요 밑에 업로드 시작이라고 보이고 밑에 보시면 자, 우측 하단에 업로드 시작. 다 업로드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신입 컨설턴트 강의 피피티엑스가 돼 있잖아요. 얘를 더블 클릭하세요. 음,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나오고 요 밑에 보시면 요 밑에 보시면 있죠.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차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자, 요게 이제 구글 슬라이드로 옮겨온 거예요. 자, 이제부터 동영상 만드는 게 중요한 거니까. 요 옆에 보시면 동영상으로 변환 보이시죠? 자, 동영상으로 변환. 이 동영상으로 변환을 클릭. 그러면 여기에 구글 비즈를 사용하여 프리젠테이션을 흥미로운 동영상으로 바꿔보세요 라고 나와요. 변환. 자, 그리고 모든 슬라이드 선택 가져오기. 모든 슬라이드 선택 가져오기. 자, 그러면 에, 구글 슬라이드가 이렇게 가져오잖아요. 그냥 이게 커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셔가지고 파일, 이제 동영상 크기로 가세요. 동영상 크기. 자, 파일 선택하시고 동영상 크기. 가로 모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세로 모드로 바꿔주시고 적용. 근데 어떤 게, 이건 적용이 됐지만 어떤 경우는 요, 요 동영상 자체가, 자, 요거, 자, 보세요. 요렇게 작게 나올 때도 있어요. 삽입된 게. 그러면 요 동영상을 클릭하셔가지고 이렇게 요 화면에 맞게, 화면에 맞게 키워주셔야 한 슬라이드, 저기 우리 쇼츠 한 화면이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동영상 크기를 처음에는 가로 모드로 되어 있는 걸 세로 모드로 바꾸셔야 됩니다. 바꾸시고 적용 이렇게 바꿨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각 슬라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슬라이드가 있잖아요. 다섯 개 슬라이드가 있고 요 옆쪽 우측 마우스 잡는 우측 옆에 보시면 음성 해설이라고 있어요. 음성 해설. 음성 해설 누르세요. 그리고 제 화면 때는 안 보이실 텐데 현재 장면, 모든 장면 있어요. 모든 장면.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음성 해설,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듯이 부드러운 중간음, 변경 누르면 이제 성우들이 나와요. 에이아이 음성, 교육자처럼, 교사처럼 설득력 있게 설명하듯이, 코치하듯이, 동기부여하듯이. 자, 동기부여하듯이를 한번 눌러보고 선택. 자, 요게, 요걸 눌러 미리 보기를 들으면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 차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하나씩 컨설팅의 기본기를 다져봅시다. 첫 번째 주제, 바로
이런, 요런 형태로 이제 목소리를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마음에 안 드네요. 자, 그러면 저는, 음, 아, 저는 이제 설득력 있게 매력적인 저음을 쓰는데 코치하듯이라 해볼게요. 코치하듯이 활, 네, 활기찬 고음 선택하시고, 자, 여기에 이제 밑에 모든 음성 해설 삽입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이 제미나이가 음성을 이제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나 요게 나오면 다 해설, 이게 이제 다 녹음이 다 끝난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일 분 십이 점 구 초라고 나왔죠. 자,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저절로 카드별 시간이 저절로 다 십 초 저절로 반영이 됐는데 저절로 반영이 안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요 카드별로 이렇게 그 마우스를 가져다 있으면 십 뜨고 초록색으로 이렇게 막대기가 있잖아요. 요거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시간이 이제 설정이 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되니까 십 초 이렇게 됐죠. 그럼 이게 다 끝난 거예요. 이게 끝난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가서 재생을 눌러볼게요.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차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하나씩 컨설팅의 기본기를 다져봅시다. 첫 번째 주제, 바로 경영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되죠.
전략은 열심히가 아니라 여러분.
자, 이렇게 지우고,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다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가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뭐 여기 이미지 넣고 이런 거는 연습해 보시고 이게 간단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요거를 다운로드를 엠피쓰리 동영상으로, 자, 엠피쓰리 동영상으로 다운로드가 됐어요. 그럼 다운로드 중이 되고 다시 이제 바탕화면으로 가 있습니다. 자, 파일을 열어서, 자, 자, 볼게요. 새로 고침. 신입 컨설턴트 강의 피피티엑스라고. 자, 잠깐만요. 자, 다운로드 파일에 여기 보시면 신입 컨설턴트 강의 피피티라고 떴잖아요. 요거를 한번 곰 파일로 연결되면 곰 플레이어로 한번 켜볼게요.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 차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자,
오늘부터 매일 하나씩 컨설팅의 기본기를 다져봅시다. 첫 번째 주제, 바로 경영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 차 경영 컨설턴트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하나씩 컨설팅의 기본기를 다져봅시다. 첫 번째 주제, 바로 경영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분 이십 초가 다 녹음이 된 거예요.
전략은 열심히가 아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뭘까요?
예. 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자, 그래서 다시, 음, 공유, 어디로 가야 됩니다. 슬라이드로 왔어요. 자, 요게, 요게 끝이에요. 요렇게 하셔서 이제 올리시면 됩니다. 올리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예, 그래서 제미나이에서 예, 프롬프트를 주고 만드시고, 주고 만드시고, 요것을 만든 것을 카드 이미지를 저장을 하시고, 이미지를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파워포인트로 가셔서 작업을 하시고, 나레이션은 뭐 여러분들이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제미나이가 써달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만드셔도 되고, 해서 나레이션을 쓰시고, 그럼 물론 이제 저도 나레이션 기본적인 건 제미나이한테 기본적인 걸 따오고 제가 필요한 내용들을 추가해서 이제 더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요. 기본적인 그 뼈대를 잡아주면 내용을 추가하는 방법이 좀 생산성도 좋고, 어, 편안하죠. 이렇게 만드시고 파이, 파워포인트 저장한 것을 예, 요 그 유튜브, 자, 유튜브 드라 구글 드라이브로 오셔서 신규 추가하셔가지고 요 내용에 추가한 내용을 가지고 가셔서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고 컨설턴트 강의 가셔서 여기 동영상 버튼 누르시고 변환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동영상 제작기가 나오는데, 에, 보통, 에, 동영상 크기가 가로 모드 십육 대 구로 나오니까 세로 모드 쇼츠를 한다면 세로 모드 십육 대 구 대 십육을 해서 적용하시고, 여기에 이제 음성 모든 해설 음성 모든 음성 해설 업데이트를 누르시고 여기에 좋았냐 안 좋았냐가 나오면 끝난 거다. 그러면 거기다 가셔서 여기서 한번 재생 한번 눌러보시고, 재생 눌러보시면 동영상과 내용 잘 돼 있는지 이제 볼 수 있어요. 그걸 보시고 나서 파일 가셔서 다운로드 하실 때 엠피쓰리, 엠피포, 엠피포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건 아시죠? 자, 어, 여기까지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답변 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낼게요.